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순례자 김영섭입니다. 오늘의 치유명상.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을 진리로 통치하는 나라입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는 것입니다. 저를 따라해보세요. 일곱 교회, 일곱 인, 일곱 대접, 일곱 나팔, 일곱 천둥, 일곱 영, 일곱 별, 일곱 촛대, 어린 양의 일곱 뿔, 일곱 눈. 요한계시록에 나타나는 하나님 나라를 상징하는 이미지들입니다. 찾아보셔서 그 뜻을 아시고 마음 안에 담아두신다면은 주님의 평강이 임하여 마음 안에 평안을 가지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소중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God bless you. 시편 140편 말씀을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강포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하소서. 저희가 중심에 해하기를 꾀하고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이오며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존하사 강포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저희는 나의 걸음을 밀치려 하나이다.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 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셀라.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였나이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리우셨나이다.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허락지 마시며 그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저희가 자고할까 하나이다. 셀라. 나를 애우는 자가 그 머리를 둘 때에 저희 입술의 해가 저희를 덮게 하소서. 뜨거운 숯불이 저희에게 떨어지게 하시며 불 가운데 깊은 우덩이에 저희로 빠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며 강포한 자에게는 재앙이 따라서 패망케 하리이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신원하시고 궁핍한 자에게 공의를 베푸시리라. 진실로 의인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가 주의 앞에 거하리이다.
우리는 어렵게 만났습니다. 고독한 길목에서 당신을 소중한 이 만남 나의 가슴을 정말 뜨겁게 하네요. 안타까운 옛일을 추억 속에 묻어버리고 영글지 못했던 모든 것을 털어버리고 새롭게 새롭게 새로운 마음으로 같이 같이 시작해요. 서로를 모르고 만났습니다. 외로운 여정에서 당신을 소중한 이 만남 나의 마음을 진정 넘치게 하네요. 시편 141편 말씀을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임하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 드는 것이 저녁 제사 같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 입 앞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여 죄악을 행하는 자와 함께 악을 행치 말게 하시며 저희 진술을 먹지 말게 하소서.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치 아니할지라. 저희의 재난 중에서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이제는 서로를 알았습니다. 서로가 필요함을 절실히 소중한 이 만남 우리 사랑을 넘쳐 넘치게 하네요. 안타까운 옛일을 추억 속에 묻어버리고 영글지 못했던 모든 것을 털어버리고 새롭게 새롭게 새로운 마음으로 같이 같이 시작해요. 우리는 주 안에서 만났습니다. 서로가 사랑으로 당신을 소중한 이 만남 우리 사랑이 넘쳐 넘치게 하네요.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거할지라도 곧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정녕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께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함께 비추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일반이니이다. 주께서 내 장부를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조직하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시니 신묘막측하심이라. 주의 행사가 기이함을 내 영혼이 아나이다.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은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기우지 못하였나이다. 내 형질이 이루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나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